안녕하세요. 온라인 창업으로 백 세 시대를 이란 주제로 강의를 하고 있는 이룸학교 강사 김동진입니다. 오십 플러스. 여러분은 명퇴 은퇴를 하시고 무엇을 생각하고 계시는지요? 혹시 은퇴 자금으로 성공이 보장되지 않는 무리한 창업을 꿈꾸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지금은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창업을 하기 위해서 많은 사업 자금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창업 아이템들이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온라인 창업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플랫폼 스타트업이라는 책을 출판했습니다. 저의 강의는 이러한 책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고 아주 매력적인 온라인 창업에 대해서 설명할 예정입니다. 수강을 마치면 누구나 최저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온라인 창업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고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창업 자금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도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정부의 창업 지원 정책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부분도 저의 강의 내용에 충분히 설명되어질 예정입니다. 그러면 강의 때 뵙겠습니다.